뭐야? 쳐다봤대요, 쳐다봤대요. 믿을 수 있나요? 나의 꿈 속에서 코델리아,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. 언제나 너를 향한 마음엔 수많은 어려움 하품했다요 뿐이지만 그러나 언제나 굳은 다짐뿐이죠. 다시 너를 구하고 말 거라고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. 끝없는 용기와 지혜를 달라고. 추워, 추워. 원래 스튜디오는 추운 거야, 코델리아. 우리 저기 모인 학생들에게 딱 한마디만 해주고, 어? 한마디만 딱 하세요. 한마디만 딱.